믿음에 대한 믿음. 단어는 쉬운데 뜻은 조금 생각해 봐야 할 내용입니다. 같은 단어를 사용했죠, 두 번. 근데 뜻이 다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오해해요. 단어가 같기 때문에 뜻이 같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위치가 달라요. 첫 번째 믿음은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그 믿음이에요. 이걸로 비유할까요? 주셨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주신 믿음이 있어요. 그럼 내 편에서 그 믿음을 주신 믿음을 믿는 나의 믿음이 있겠죠. 완전히 달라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믿음이 사라지고 나면 내가 바라는 신념만 남게 됩니다. 당신 구원받았습니까? 예, 예수 믿어서 그렇습니다. 라고 말할 때, 그럼 저 사람은 왜 구원받지 못했습니까? 그럼 이렇게 대답해야 돼요. 믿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이 문장을 성립시키려면 나는 믿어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저 사람은 믿지 않아서 구원받지 못했습니다. 라고 말할 때는 구원을 받는 조건을 갖춘 자라서 구원을 얻었지만 저 사람은 구원과 자격을 갖추지 못해서 구원을 받지 못했다고 하는 논리가 되기 때문에 이것은 하나님의 주시는 값없는 선물이 될 수 없습니다. 여러분에게 질문을 던질게요. 믿음은 누가 주시는 겁니까? 믿으시죠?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시작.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할렐루야. 믿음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구원의 조건이 아니라 구원을 주실 때에 그 열매로 내 속에서 나타나는 거예요. 드러나는 거예요. 보여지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이 없는 사람들에게 비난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기도의 씨앗을 심을 뿐입니다. 믿음 없는 사람들이 무슨 능력이 있습니까?
그래서 믿음을 가진 자를 향해서 하나님은 명령하십니다. 씨앗을 뿌리라고요. 믿음이 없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요구하지 아니하십니다. 될 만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명령하시고 될 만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도전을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먼저 믿는 사람들이 시드 멤버로 모여야 합니다. 그럼 성경이 왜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라고 말을 하는 것일까요? 성경은 이렇게 나오잖아요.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 이게 적절한 예가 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아버지가 처음 아이에게 수영을 가르칠 때에 목마를 태우거나 이렇게 몸을 안아서 물 위에 이렇게 아빠 손을 밑에 하고 아이를 이렇게 물 위에 띄웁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말을 하죠. 야, 우리 아들 수영 참 잘하네. 이것은 하나님의 공로를 나누는 거예요. 믿음으로 구원을 얻었다라는 말의 진의는 하나님의 하신 일을 아들에게 전가시키는 거예요. 이것을 무엇이라고 부르는가 하면 은혜라고 부릅니다. 여러분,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라고 우리는 고백하잖아요. 성경도 그렇게 기록하고 있잖아요. 우리가 언제 못 박혔습니까? 이것은 예수님의 공로를 우리에게 옷 입혀주는 겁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한 일이 아니라 우리가 믿어서 우리가 십자가에 달려서 하나님은, 예수님은 나에게 십자가에 달려 못 박혀 죽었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로에 의의 옷을 우리에게 입혀주는 겁니다. 이것을 은혜라고 부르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고백할 수 있죠. 구원은 하나님의 열심으로, 하나님의 끝이 없는 설득으로 이루어진 것이다. 하나님의 열심, 나의 열심이 아니라 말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하나님께로부터 오기 때문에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는가 하면 다만 자기 자신을 내어드리는 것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여러분의 자신을 하나님 앞에 내어드리지 않으면 믿음은 자라나지 않아요. 하늘의 뜻이 땅에서 이루어지도록 하나님께서 내 속에 들어오셔서 일을 하시려고 해요. 그래서 우리는 귀를, 몸을, 시간을 내어드려야 돼요. 그래서 믿음이 떨어지면 제일 먼저 찾아오는 전조 현상이 뭔가 하면 말씀으로부터 멀어져요. 교회로부터 멀어져요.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멀어져요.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기도, 하나님의 교회 공동체로부터 멀어져서 믿음이 좋아질 리가 없어요. 오늘 제 설교의 포인트는 이 여름 한 1년의 가장 중간 지점에서 여러분의 믿음을 점검하시고 여러분의 믿음이 1월 달부터 시작된 그 뜨거운 믿음을 회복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음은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이기 때문에, 자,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물을 주셨습니다. 나쁜 것 주실까요? 아니죠. 부패하고 상한 것 주실까요? 아니죠. 주신 것 실패할까요? 실수하지 않으십니다. 그럴 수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렇게 얘기하죠. 하나님이 주신 것은 버릴 것이 있다 없다? 없다예요. 그래서 믿음은 절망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믿음에는 절망이 있을 수 없다예요. 믿으십니까? 이걸 붙들어야 돼요. 그런데 하나님의 믿음은 절망이 없습니다. 그런데 나의 믿음은 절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절망하고 낙심할 때 놀라지 말라는 겁니다. 나의 믿음은 날 낭망할 수 있고 나의 믿음은 절망할 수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믿음은 절대로 절망할 수 없다를 선언하는 것이 믿음이에요. 그래서 신앙생활에 가장 중요하게 다뤄야 될 문제는 뭔가 하면 믿음에 대한 믿음이에요. 즉 하나님이 주신 것에 대한 나의 믿음을 날마다 점검하는 겁니다. 너는 믿느냐? 이 말이겠죠. 로마의 백부장이라는 로마의 지도자가 있었습니다. 그 로마의 백부장의 지도자, 로마의 지도자 하인이 중풍병에 걸렸던 것 같아요. 그리고는 이 상황에 대해서 로마의 백부장이 예수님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우리 집까지 오실 필요가 없습니다. 말씀만 하시면 그대로 될 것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Just as you believe. 네가 믿는, 다만 네가 믿는 그것, 그렇게 될 것이다. Let it be done. 그래서 예수님은 이렇게 물으십니다. 내가 할 것을 네가 믿느냐예요. 다시, 내가 이룰 것을, 예수님이 이룰 것을 너는 믿느냐예요. 그래서 그걸 믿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래, 나의 믿음을 너의 믿음으로 전가시켜 주시고 옷을 입혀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로마서는 이렇게 기록하는 거죠. 다 같이 시작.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똑같은 말입니다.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다 같이 시작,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멘.
하나님의 의, 생명이 나타나면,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면, 하나님의 선물이 내 속에 주어지면 from faith, 믿음이 나오는 겁니다. 내 속에 믿음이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는 to faith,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다시 돌아가요. 그래서 우리의 믿음은 나의 신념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바뀌어져 나가는 겁니다. 나의 믿음은 낙심하고 좌절하기도 하죠. 나의 믿음은 깨어질 수 있고 좌절될 수 있지만 하나님이 주신 믿음은 절대로 절망할 수 없고 세상 끝날까지 반드시 이룰 것이기 때문에 그 믿음, to faith를 보고 다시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성도는 좌절하고 낙망하지만 반드시 일어나요. 야고보서 1장 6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지요. 다 같이 시작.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 더 의심하지 말라. 나의 믿음이 아니에요. 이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에요. 하나님은 나를 반드시 일으켜 세우신다. 조금 더 의심하지 말라. 내 믿음이라면 내가 나를 어떻게 믿어요? 여러분의 믿음이라면 여러분이 여러분 자신을 믿을 수 있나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기 때문에 조금 더 의심하지 아니하는 겁니다. 이 믿음을 붙들 때 여러분의 삶에는 새로운 길이 열려요. 새로운 길이 열려요. 우리는 우리 자신을 믿지 못하고 우리의 지나온 시간을 보면 실패의 경험이 그렇게 많다고요. 그러나 우리가 눈을 들어서 하나님을 향할 때 낙망하고 좌절하는 나를 일으켜 세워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믿음으로 반드시 이루고 내시고야 마시는 하나님의 그 열심 말입니다. 내 속에서 나왔다면 의심할 겁니다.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구하지 말라. 아, 나는 못 구하네. 또 이렇게 가면 안 된다고요. 내 믿음은 언제나 부셔진다니까요. 베드로의 신념과 베드로의 고백은 언제나 깨어진다니까요. 내가 주님을 떠나지 않겠습니다라고 말했지만 작은 소녀 앞에서 세 번 닭 울기 전에 부인했잖아요. 그게 깨어지고 난 다음에 하나님의 믿음이 주어지는 거잖아요. 바로 이런 역사가 우리 교회 가운데 일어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가정 반드시 회복되리라고 여러분이 믿어야 돼요. 할렐루야. 여러분의 믿음, 네 믿음대로 되는 믿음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 자신을 믿을 수 있는 존재로 보는 건 아니잖아요. 구원의 자격을 갖추었다고 믿지 않잖아요.
우리의 믿음은 오직 그리스도로 말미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어떻게 하라 그랬습니까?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으라고 했죠. 다 같이 시작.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그런데 때때로 우리는 넘어지죠. 왜 넘어지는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속기 때문에 그래요. 속기 때문에 그래요. 믿음은 절대로 깨어지지 않고 믿음은 절대로 절망할 수 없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절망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신의 것인데 어떻게 절망할 수 있습니까? 깨어질 수 없어요. 근데 왜 넘어지는가? 요한계시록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 큰 음성이 있어 이르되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으니 우리 형제들을 뭐하는? 참소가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젖소 동생이 참소입니까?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다. 참소, 거짓을 동원하여 남을 헐뜯고 없는 것을 만들고 꾸며서 나쁘게 말하는 것, 이걸 참소라고 부릅니다. 어떤 거짓말을 합니까? 그리고 사탄이 거짓말을 할 때 어떤 결과가 나타납니까? 두 가지가 나타나요. 하나는 하나님에 대해서 의심하고 나에 대해서 부정적이게 됩니다. 다시, 사탄이 나를 속일 때, 참소할 때 나타나는 결과가 두 가지인데, 하나님에 대해서 의심하고, 이게 하나님 주신 믿음이 깨어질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약속들이 부셔질 수 있다고, 하나님이 주신 구원이 깨어질 수 있다고 이야기해요. 두 번째, 나에 대해서 부정적이게 만듭니다. 무엇으로? 말로. 그래서 사탄이, 뱀이 사탄이 아니잖아요. 뱀이 매개체를 이용해서 말로 사람을 후립니다. 거짓말시킵니다. 이걸 요즘 세상 말로, 이교도 말로 주문을 거는 거예요. 사탄은 매개체를 이용해서, 뱀이라는 매개체를 이용해서 말로 주문을 겁니다. <clears throat> 사탄이 뱀을 사용했듯이 사탄은 환경, 사람, 사건이라는 도구를, 매개체를 이용해서 주문을 겁니다. 이런 말 들어보셨습니까? 최씨 고집은 무슨 고집이라고요? 최씨 고집은 황소 고집이다. 여러분, 이런 근거도 없는 신화들에 사람들은 왜 걸려 있을까요? 혹시 내가 만난 그 사람이 하필 최씨가 아닐까요? <laughs> 여러분, 사람들은 왜 이렇게 어떤 주문에 걸려 있을까요? 실패라는 환경이라는 매개체를 사용해서 사탄은 주문을 겁니다. 너는 안 될 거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 부류의 사람들을 만나보면 참 안타까운 사람들 부류가 있는데 한 번도 성공한 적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부류입니다. 이 사람은 해보기도 전에 벌써 안 될 거라는 부정적인 생각이 가득 찬, 그러니까 과거의 실패라는 주문에 걸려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기도하면서도 낭망해요. 믿음에 대한 믿음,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부셔져 버려 있죠. 그래서 과거에 대한 경험으로 살아갑니다. 성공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무슨 말을 해도 성공할 수 없다고 자기는 얘기해요. 성공하겠다라고 말을 하는 그 순간에도 자기 자신을 믿지 않아요. 여러분, 하나님에게서 나오는 말을 들어야 돼요. 세상 말을 들으면 여러분 반드시 주문에 걸립니다. 누가 무당 말 들으라 그랬습니까? 누가 사람의 비난에 넘어지라고 하던가요? 누가 귀신을 두려워하라고 하던가요? 누가 과거의 실패에 묶이라고 하던가요? 여러분이 묶여있는 모든 과거의 상처, 실패, 두려움으로부터, 무당의 말로부터, 세상의 말들로부터 해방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무슨 일을 해도 어떤 것을 해도 독사의 독을 마실지라도 하나님은 여러분을 해하게 하지 않으실 뿐입니다. 여러분이 뱀 꿈을 꿨다 할지라도, 심지어는 사탄이 나오는 꿈을 꿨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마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너무나도 많은 두려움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좋은 말에도 주문이 걸려 있습니다. 나는 행복해야 돼. 우리 집은 행복해야 해. 라는 것 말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불행해집니다. 여러분, 행복이라는 말 속에는 여러 가지 다양한 얼굴이 있습니다. 고난, 아픔, 슬픔, 불편함, 불만족, 짜증이라는 다양한 얼굴을 포함하고 있는 것이 행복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건강이라는 말 속에 운동의 고통, 먹고 싶은 것을 참는 인내라는 말이 포함되어 있듯이 행복이라는 단어 속에, 행복이라는 말 속에 이런 다양한 얼굴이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하죠. 행복해야지라고 말을 하고는 행복은 나쁜 것은 내 삶에 없고 좋은 것만 있어야 한다는 신념 때문에 불행해지는 거예요.
행복해져야 되는데 고난이 있고, 행복해져야 되는데 다툼이 있고, 행복해져야 되는데 불편함이 있고, 무기력이 있고, 권태가 찾아오니까 행복이 아니라고 믿는 거예요. 그래서 불행해지는 겁니다. 우리의 목표는 행복해지는 것이 아니라 거룩해지는 겁니다. 거룩해질 때 행복은 저절로 찾아오는 것입니다. 지금 여기 이 순간에 행복하지 않으면 여러분 어디를 가도 행복할 수 없는 법입니다. 제 오늘 설교의 목표는 여러분의 믿음이 회복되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믿음에 대한 믿음, 하나님을 향한 하나님의 열심을 바라보는 그 믿음 말입니다. 주님은 말씀만 하셔도 하인이 나을 줄 믿습니다 라고 말하는 하나님을 향한 나의 믿음, 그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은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는 수많은 저주, 수많은 주문에 걸려서 허덕대고 있습니다. 공부를 잘하면 뭐합니까? 주문에 걸려있는데. 얼굴이 이쁘면 뭐합니까? 주문에 걸려있는데. 가능성이 많으면 뭐합니까? 주문에 걸려있는데. 단 한 번도 자기 자신을 스스로가 믿지 않는데. 우리 몸속에 유전자, 가계에 흐르는 저주 따위는 없습니다. 그런 두려움에 빠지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유전자, 유전형질이 원인이 되어 유전되는 인자 말입니다. 그래서 부모님의 장점이 나의 장점이 되는 것이고 부모님의 약점이 나의 약점이 되는 것입니다. 부모님이 바람을 많이 피우면 자녀도 바람을 많이 피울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의사 집안에 의사 많고 교수 집안에 교사 집안에 교사 많고 목사 집안에 목사 많은 겁니다. 실패자의 집안에 실패가 많은 겁니다. 이걸 끊어버리려면 여러분이 약점이 무언지 유전인자, 유전자의 약점을 아시고 거리로 그 주문을 여러분이 해방시켜버리는 겁니다. 여러분이 어릴 때 여러분이 알지 못하는 그 부모님의 생활 습관을 보고 배우고 여러분의 몸에 익혔기 때문입니다. 사탄은 뱀을, 매개체를 이용해서 여러분이 주문을 걸어올 겁니다. 너 실패했었잖아. 이럴 때는 중독에 빠지는 거야. 너 어릴 때부터 봤잖아. 아버지와 엄마와 싸우는 거 봤잖아. 이럴 때는 혈기를 부리는 거야. 여러분, 이때 믿음을 사용하는 겁니다. 그래, 혈기가 날 수 있지. 그러나 하나님은 나의 혈기를 다 깨어부시고 나를 온유한 사람으로 만들 것이다. 너 가난했잖아. 가난 못 벗어날 거야. 이게 주문입니다. 여러분, 모든 말의 주문에서 해방되었음을 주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따라합시다. 나는 해방되었노라. 여러분, 가난이 무서운 것이 아니라 가난의 영이 무섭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말을 하실 때 여러분이 믿어야 합니다. 나는 가난으로부터 해방되었다. 할렐루야. 이 믿음이 회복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나는 좌절될 수 있죠. 나는 실망할 수 있죠. 나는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믿음은, 나를 만들어 나가시는 하나님의 믿음은 절대로 절망될 수 없습니다.